꼭 운동화를 챙겨오세요.
테르미니역 쪽이야. 계단이.
이 계단은 오를 줄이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와우. 2000년 역사를 보고 있습니다. 비가 왔었는데 거짓말처럼 이렇게 또 날씨 요정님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콜로세움을 착공한 거는 그 베스파시아누스 황제야. 최초의 평민 출신 황제인데 그 황제가 이걸 착공하기 시작했어.
군사였지.
아마도. 그래서
네로 다다다다 의미걸?
이 자리가 원래 네로 황제의 그 동상이 있던 데인데 그거를 옮기고 여기다가 이제 콜로세움을 지은 거지. 근데 완성은 이제 그 아들 때 완성이 됐어. 티투스 황제 때 완성이 됐어.
티투스 황제.
그리고 이 티투스 황제는 또 한 게 있는데 티투스 개선문이라는 게 있어. 포로 로마노. 그래서 우리가 그것도 볼 수 있어.
여기는 저기 아레나에서 가장 가까운 자리입니다. 여기서 죽은 사람들이 거의 크리스찬들이라고 하죠. 십자가가 있네요. 이 길을 걸었을 사람들은 얼마나 공포스러웠을까. 죽을 줄 알고 왔을 것 같아. 그지? 티투스 개선문이에요.
이곳은 예루살렘 함락을 기려서 만든 개선문입니다.
네. 포로 로마노입니다. 로마 문명의 발상지. 저 위가 팔라티노 언덕이고요. 여긴 신전. 로마 제국의 흥망성쇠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로만 포럼.
제우스 아들의 신전입니다.
지금 저기 보이는 거는 카스토르와 폴룩스 쌍둥이 형제의 신전의 기둥입니다. 근데 저 형제는 제우스의 아들인데요.
갈매기.
책에서 읽은 바로는 기원전 5세기에 라틴인의 침입이 있었을 때 전쟁에서 승리를 하도록 도와줬다고 해요. 그래서 이 카스토르와 폴룩스의 근데 신전뿐만 아니라 캄포돌리오 광장에 가면은 카스토르와 폴룩스의 동상이 있습니다.
너무 딱딱하군요, 말투가.
그 동상을 이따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번 이상한 동굴로 들어왔어요. 로마 사람들이 살던 곳인가 봐. 탈출을 했습니다. 꼼포돌리오 광장?
탈출한 줄 알았지만 탈출한 것이 아니었어요.
여기 어딥니까? 포로 로마노에 갇힌 줄 알았는데,
이 바로 위가 베니치아 광장인 것 같은데 어떻게 올라갈지 잘 모르겠어요.
계단에 있겠지. 커피를 먹고 캄피돌리아 광장으로 갑니다. 미켈란의 작품이 있죠. 길을 정말 잘 만들었어요. 유모차도 올라갈 수 있는 길이에요.
그리고 이게 로마 시청이야.
여긴 로마 시청이고요. 유명한 광장이죠. 바닥이 선 하나로 이루어진 천재 미켈란.
한 거예요. 강의 신. 강의 신을 형상화한 건데 저기 이쪽 왼쪽에 있는 강의 신은 밑에 스핑크스를 깔고 뭉개고 있고 저쪽에 오른쪽에 있는 강의 신은 보면 저기 로물레스와 레무스 그 늑대 그거를 뭉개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일강을 상징하는 거고 이쪽은 그 테베레강, 그 로마의 상징, 그 두 강을 상징하는 거고 중간에는 아테네, 전쟁의 신 아테네를 배치함으로써 뭔가 로마의 상징을 다루고 있는 로마 시청사의 모습입니다.
오른쪽은. 이거 진짜 많이 보고 있네요. 식당에서도 보고. 로마의 상징이라 그런가 봐요.
맞네, 여기 써있네. 로마 카피탈이라고. 로마 카피탈.
로마 카피탈이래요.
캄피돌리아 언덕 뒤편입니다. 아, 한눈에 보이죠? 아, 판테온에 왔습니다. 여기도 추천받은 벤치라는 초콜릿 전문점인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트레비분수에 왔어요. 여기 스페인 광장 계단이에요.
유명한 오드리 헵번이 머물렀었던 그 스페인 광장입니다.
지금 앉아도 벌금이라고
그리고 이거는 난파선 분수라는 거예요. 지금 밑에 보이는 거. 예전에 스페인 광장에 홍수가 났을 때 배가 여기까지 떠내려와서 그 배 모양을 여기 똑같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난파선 분수입니다.
배 모양이네.
난파선 분수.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반짝반짝. 신나네요. 우리나라 지하철이 진짜 깨끗한 것 같아요. 옛날 2호선 느낌이에요. 우유. 집합해서 저쪽으로 갑니다. 네, 이제 입장합니다. 패스트트랙을 한 덕분에 빨리 입장하고 있어요.
1시간 이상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예약.
그리고 보안 검사를 하기 때문에 너무 짐이 많은 거는 비추해요.
그렇죠?
공항 수준의 보안 검사를 하고 있어요. 큰 가방이나 우산은 가지고 올 수 없어요.
큰 가방도 맡기고.
그래서 입장권을 받고 입장을 하려고 합니다. 완전 생이에요, 생과일. 먹는 거 가지고 장난은 안 친다고 합니다. 다이제스티브 주스. 완전 생맛이에요. 바티칸의 아침.
대표적인 작품이죠. 최후의 심판.
영어로 안 돼 있을까요?
<laughs> 우리가 이쪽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 바로 일로 똑같이.
아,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야, 지금. 천장이 벽화. 판테온과 비슷해요. 대망의 미로를 빠져나와서 시스티나로 들어갑니다. 성 베드로 광장이에요. 잠시 앉아서 주스를 마시고 있어요. 예쁘다.